<laughs> 연호, 원규 영포티까지 얘기했다고. 저도 원규님 죄송한데 저보다 2살 많아 보이시거든요. 근데 저 91년생이에요. <laughs> 유식이다. 설마 공으로 시작하나? 에이, 지연아. 유식이 어떻게 연상이에요. 공으로 시작할 것 같구만. 00년생이래요, 유식. 아, 93년생이네요, 원규. 93이면 어리네, 원규. 아이. 유식은 계속 원규한테 자기랑 나이 바꾸자 그래요. 근데 두세 살 차인데 뭘 그래요, 유식님. 꼰대네, 유식님. <laughs> 두세 살이면 친구지 뭘. 에이. <laughs> 용진님이 유식아 형이랑 바꾸자. 3억 줄게. 쌈디는 5억 준대. 유라가 10억이래. 근데 뭔가 지금 약간 저 스스로 현타 온 게 약간 두세 살 차이면은 진짜 나이 차이 안 난다고 생각하거든요? 근데 이것마저도 제가 나이가 있어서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좀 저 스스로 현타가 오네요. 어릴수록 왜 막 2살, 3살 차이가 엄청 크게 느껴지잖아요. 근데 이제 30 넘고 막 30 중반 되고 이러면 그냥 친구거든요. 두루두루로. 아, 이런 부분에서도 살짝 나 나이 들었구나 싶네요. 엘도야, 우리 나이 들었다. <laughs> 아니, 왜냐면 너무 막 2살, 3살밖에 안 차이 나는데 막 호들갑 떠니까. 저렇게 호들갑 떨 일인가 저게?